사실 제가 쓰는 새우젓은 아주 명확합니다. 직접 강화도로 가야 되거든요. 아주 깔끔한 공장 시설에 철저한 위생관리까지 강직한 사장님을 통해서 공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 제안을 드렸습니다. 지금 김장철이라 아주 급한데요. 저를 구독하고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을 향해서 저렴하게 새우젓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최대한 몇 개까지 가능한지 여쭤보니까 딱 1000개까지라고 하십니다. 새우 좀 작은 거 섞어 팔면 더 많이도 가능하지만 양심상 그렇게 판매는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씨알이 굵고 좋은 것으로만 딱 1000개까지만 가능하다고 하셨고, 더 팔고 싶으면 내년에 다시 오라고 하십니다. 사장님 마진까지는 제가 손댈 수 없는 거고 저렴하게 좀 부탁을 한다고 하니까 2kg에 19,900원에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국산 새우는 물론 국산 천일염만 사용을 해서 이만한 감칠맛 내기 쉽지 않거든요. 이번 김장 때 꼭 구매하셔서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남는 거는 어차피 냉동 보관해야 됩니다. 보관을 해도 얼지 않기 때문에 그때그때 사용하니 유통기한은 넉넉히 2년입니다. 11월 16일 일요일까지 쿡톡만의 특가로 서둘러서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채널 스토어 화면 영상 왼쪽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